예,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월출봉 오늘도 인사드립니다. 오늘도 총 일곱 번을 정리를 합니다. 첫 번째 난초로서요, 백면품인 중투 수광, 수광이라는 종자목입니다. 촉수는 총 두 촉의 일 신화가 지금 현재 올라온 상태입니다. 모축 대비 전, 전진촉이 약간의 배불뚝이 엽성에 목봉륜을 잘 갖춘 상태에서 전의 추세가 깔끔하게 잘 올라온 중투 수광 두 촉의 신화 일 개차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예, 모축 대비 전인촉이 약간의 배불뚝이 엽성으로서 중투 수광이 잘 올라온 그런 종자목입니다. 중투 수광 일 번이었습니다. 예, 두 번째 난초는 음, 명명품인 주금소심 채운이라는 종자목입니다. 현재 촉수는 해촉이 되겠고요. 길이는 한 칠 센티미터에 영 점 오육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 주금소심 채운은 난실하우스에서 직접 꽃을 확인한 주금소심 채운입니다.
자, 모축 대비 전초 약간의 반송을 띄면서 어, 주금소심 채운이 멋지게 피는 이품이죠. 이품 채운 총 세 축짜리입니다. 뒤쪽에 보시면 약간의 데미지가 있는 관계로 이 점 감안해서 가격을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금소심 채운은 이 번이었습니다. 예, 주금소심 채운 뿌리입니다. 보시면 현재 자마가 하나 형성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예, 세 번째 난초는 어, 명명품인 황화 소심 정영이라는 종자목입니다. 보시면 현재 촉수는 세 축이 되겠고요. 어, 길이는 한 팔에서 십 센티미터에 넓이가 한 영 점 칠팔 전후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일 대, 이 대, 삼 대째 많은 탄력을 받아 가지고요. 어, 촉수 배양하는데 상당한 유리하게, 어, 배양할 수 있는 황화 소심 정영입니다. 일 대, 이 대, 삼 대째 많은 탄력을 받았기 때문에 꽃을 바로 확인할 수 있는 황화 소심 정영 총 세 축짜리입니다. 예, 황화 소심 정영은 삼 번이었습니다. 예, 황화 소심 정영 뿌리입니다. 보시면 신화가 두 개 지금 형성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예, 네 번째 난초는 명명품인 전주 황호 황화라는 종자목입니다. 촉수는 총 세 축짜리가 되겠고요. 모축의 길이는 한 십이 센티미터가 나오고요. 전지축은 육에서 칠 센티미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 종자 전주 황호 황화도 보시면 모축 대비 전지축이 반송을 띄면서 변이 조화변 스타일에 잘 제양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전주 황호 황화를 찾는 분에게 적극적으로 권장해드리는 전주 황호 총 세 축짜리입니다. 예, 전주 황호는 사 번이었습니다. 예, 전주 황호 뿌리입니다. 여러 가닥 잘 내린 상태입니다.
예, 이번 종자는 명년품인 삼반복색화 홍연이라는 종자목입니다. 어, 촉수는 세 촉짜리 되겠고요. 모축의 길이는 한 십 센티미터에 십이까지 나오고요. 전이촉 보시면 전이촉은 한 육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 홍연 종자목은 보시면 현재 전이촉의 상단부에 산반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특징으로서는 산반무늬가 있는 상태에서 지금 소, 소멸이 되면서 꽃이 자색을 띠면서 산반복색화가 아주 멋지게 피는 홍연입니다. 이 종자목은 직접 난실에서 꽃을 확인한 종자목이기 때문에 홍연을 찾는 분에게, 산반복색화 홍연을 찾는 분에게 권장해 드리겠습니다. 홍연은 총 세 촉짜리고요. 자, 오 번이었습니다. 산반복색화 뿌리 영상입니다. 현재 자마 하나 달려있는 상태입니다. 예, 이번 종자는 단엽 두 축짜리입니다. 이 종자는 제가 전북 임실에서 직접 산채에서 지금 기르던 난초로서요. 두 축을 분주해서 등재를 합니다. 총 길이는 한 사에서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. 넓이는 한 영 점 오 작은 종자목입니다. 네, 사이즈 난채 단엽을 찾는 분에게 적극적으로 권장해 드리고요. 잎장마다 보시면 아, 나사지가 빠글빠글 잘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. 보시면 모축 대비 전축이 변의 틀을 갖추면서 플라스틱 같은 엽성의 잎장의 전면에 보시면 예, 나사지가 잘 발현되어 있는 단엽 두 축짜리입니다. 단엽 두 축짜리는 제가 직접 산채한 난초로서요, 아, 배양해 볼만한 그런 종자니까요. 적극적으로 단엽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아, 단엽은 육 번이었습니다. 예, 단엽 뿌리입니다. 보시면 현재, 현재 자마 퉁실하게 달려있는 상태입니다. 이번 종자는 일곱 번째 난초로서요. 맨 뒤쪽에 보시면 모촉이 실호에서 약간의 실호에서 일 대, 이 대, 삼 대째 노코로 발전한 종자목입니다. 현재 노코로 잘 발전했기 때문에 이 종자목은 촉수 배양해서 한번 배양해 보신다면 배양 발전이 상당히 깔끔하게 잘 발전할 수 있는 노코입니다. 보시면 맨 모촉 실호에서 삼 대째 노코로 어, 터졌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발전이 기대되는 노코입니다.
이거는 총 세 쪽짜리고요. 어, 모촉의 길이는 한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요. 전지촉, 노코가 터진 쪽은 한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입장마다 녹화를 잘 쓴 상태에서 노코로 잘 터진 종자목이기 때문에 한번 종자목으로 키워볼 만한 그런 종자목 같습니다. 예, 잘 발전한 노코는 자 칠 번이었습니다. 모축 대비 전지촉도 입장이 상당히 후육질을 가진 그런 종자목이기 때문에 잘 발전시키면 좋은 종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노코는 예, 칠 번이었습니다. 예, 노코 뿌리입니다. 보시면 이쪽에 지금 자마가 하나 형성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예, 금밀도 총 일곱 분 등재를 했습니다. 영상을 잘 보시고요. 마음에 드시면 저에게 전화나 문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. 다음 영상도 좋은 상품을 준비해 가지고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